두 개의 A가 반응해서요. B랑 반응해서 이렇게 생성물이 나오는 건데요. 자, 여기서 주목할 것은 A의 분자량과 C의 분자량 B고요. 실험 2에서 바로 얘가 다 반응했다는 거죠. 따라서 실험 2를 가지고 먼저 분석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얘가 9W, 얘가 2W인데 얘가 다 반응을 했어요. 근데 얘는 모르니까 그냥 X라 하겠습니다. 그럼 제로고요. 자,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질량 보존의 법칙에 의해서 자, 얼마가 나오느냐 하면은 요 두 값의 합이겠죠. 요 두 값의 합이 여기에 나오게 됩니다. 자, 근데요. 자, 여기서 잘 보면 C의 양이 8몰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얘 A는 1몰, 그 다음에 남은 게 A겠죠. 따라서 A가 1몰, 그 다음에 얘가 8몰이라 한다면, 자, 여기서 얘가 A 분자량이 4이고 C의 분자량이 5이기 때문에 얘를 질량으로 한번 고쳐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A에다가 곱하기 4를 하면 4라고 합시다. 그 다음에 C 같은 경우는 5를 곱해야 되겠죠. 그러면 40이라 합시다. 따라서 A하고 C의 질량비는 1대 10이 나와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9W 빼기 X 땡땡 X 더하기 2 이것은 1대 10 이렇게 합니다. 따라서 여기서 X를 구해보면 8W가 나옵니다. 자, 그러면 얘가 9W 중에 8W가 반응한다는 것을 알고요. 다시 적겠습니다. 그럼 1, 2 이렇게 적고요. 자, 2에서 그러면 한번 분석을 다시 하면 두 개의 A, B, C, C 이렇게 있고요. 얘가 9W, 2W 있는데 2W, 8W 반응하는 걸 알았습니다. 그럼 얘가 W 남고요. 얘가 10W가 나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얘를 가지고 2몰이라고 합시다. 여기 2가 있으니까. 자, 그래서 A는 2몰이 8W니까 1몰이 4W입니다. 그러면 C 같은 경우에 얘하고 얘가 B가 4대 5니까요. 이 10W는 바로 2몰에 해당되겠죠. 왜냐하면 C 같은 경우는 1몰이 그러면 4W니까, 5W니까요. 10W가 2몰에 해당됩니다. 그럼 2몰 반응할 때, 자, 2몰 나왔죠. 따라서 C 값은 2가 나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B도 같이 분석을 해보면, 자, B 같은 경우는 얘 2몰 반응할 때 얘가 1몰이죠. 따라서 B는 1몰로 2Wg이라고 합시다. 그러면 다시 첫 번째 실험으로 와서요.
자, 두 개의 A, B, 그 다음에 2C죠. 자, 그러면 4W, 6W가 있는데요. 4W 반응하고 얘가 4대 1로 반응하기 때문에 W 반응하고요. 자, 5W 0. 그 다음에 얘가 5W입니다. 자, 그렇다면 우리가 아까 10W를 2몰로 놨으니까 얘는 1몰이겠죠. 그리고 B 같은 경우는 2W가 1몰이니까요. 얘 같은 경우는 2.5몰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C 곱하기 V1분의 V2인데요. C 값은 우리가 2라고 구했고요. 자, V1. 여기서 2.5하고 1을 합합니다. 3.5고요. 여기서는 A가 지금 4W죠. 1몰이 4W니까 얘 같은 경우는 4분의 1몰, 그러니까 0.25몰이겠네요. 그리고 얘가 아까 2몰 나왔으니까 2.25입니다. 자, 이것을 계산하면 이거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. 2분의 7로 하고요. 소수가 좀 계산하기 힘드네요. 그러면 4분의 9로 할까요? 자, 이걸 약분하면 2가 되고요. 2 곱하기 7이 14분의 9니까 7분의 9가 답이 되겠습니다. 자, 이상 설명 마치겠습니다.